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품파워 십오 단계 매직 맥가이버입니다. 자연환경도 살리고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우리 차주님들 운송원가도 절감하기 위해서 개발된 라파세나품파워는 한마디로 매연 전처리 장치이다. 엔진 방어 시스템입니다. 엔진오일, 연료, 구동에 공기, 전기, 어, 배기가스에 이르기까지 여섯 가지를 융복합 시스템으로 컨트롤하는 시스템입니다. 에, 이 차는 어, 삼, 팔 점 오 톤이네요. 아, 이백팔십 마력 wing body입니다. 특히 사 점 오 톤, 오 톤 차들이 윙을 이렇게 장착을 하고 또 축도 별도로 가변 축을 저렇게 장착을 하면 차가 많이 무거워집니다. 공차 중량이 많이 올라가고 거기에다가 또 짐을 십 톤 이상 싣게 되면 상당히 엔진 부하를 받게 됨으로써 어, 힘을 못 씁니다. 뭐 한 십 톤 이상 뭐 십오 톤만 이렇게 실어버리면 뭐 오르막길만 만나면 삼십 킬로미터로 넘어간다는데 우리 걸 장착하면 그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던, 음, 차들이 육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로 넘어간답니다. 그리고 새 차 때 달면 좋은 이유가 이 디피에프하고 요소수와 에스씨알 이게 에, 고장이 덜 납니다. 에러를 덜 뜹니다. 그래서 빨리 장착할수록 좋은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세차 때 장착하면 삼, 사십만, 오십만 돼도 아무 이상이 없답니다. 지금 제가 계속 전화를 하고 테스트를 하고 있다니까. 에, 이 차는 이백팔십 마력 에프피티 수입 엔진입니다. 한번 장착하고, 아, 또 동영상을 찍어 보겠는데요. 우리 사장님, 이 차 몇 년식이에요?
이천십칠 년 십이월식입니다.
지금 몇 킬로 탔어요?
삼십오만 킬로 탔어요.
킬로는 많이 안 탔네요. 연식에 비해서.
예.
뭐 시내 발이라는 게?
근데, 예, 주로 뭐, 단거리 위주로 운, 예, 운행을 하죠.
아, 단, 단거리 위주로 하니까, 에, 단거리 위주로 하는 것이 시내 발이하고 뭐 군내 발이 이런 게 하는 게 유로 식스한테는 제약이에요.
예. 안 그래도 디피에프 청소한 지가 지금 두 달 됐는데 또 막힘 현상이 또 나타나요.
또, 아, 그래요.
예.
왜 그러냐면 차는 갈수록 노화가 되고 그 청소를 해도 새 것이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백 퍼센트 청소가 안 되는 거야.
그렇죠.
예, 팔십 퍼센트나 되니까 또 막혀보는 거야.
예, 강제, 예, 센터에 들어가서 강제재생을 두 번을 했는데, 아무래도 뭐, 알피엠을 최대 올리고 라니까 엔진에 무리도 갈 것 같고, 그리고 또 해놓으면은 또 한 석 달 있으니까 또, 또 막힘 뜨고, 이게,
예. 그렇지. 그러면 일 못 하고 가는 거, 이것 자체가 돈 아닙니까?
그렇죠.
하루 일을, 일을, 일을 쉬어야 되니까.
하루, 하루 일을 쉬어야 되는데, 예, 예.
그 연비 절감은 이걸 장착을 해가지고 꼭 연비만 연비 절감이 아니다고.
그렇죠.
그런 부수적으로 내가 예를 들어서 오일 갈, 교환으로 가면 어떨 때는 하루 공치는 때가 있어. 차가 많이 밀렸거나 뭐, 뭐 하다 보면 또 다른 것도 하다 보면, 그리고 또 요즘은 마후라 촉매 때문에 센터에 자주 가는데요.
그렇죠. 예, 맞아요.
어떤 사람 한 달에 몇 번씩 가야 되는 차도 있대.
저,
컴퓨터 지워야 되고 뭐 청소해야 되고.
저도 지금 이게 디프에프 막힘이 떠가지고 지금 청소하고 강제지상 한 지가 한 달이 안 됐는데 또 떠 있는 상태인데, 또 한 달 정도 됐는데 지금도 그냥 그냥 운행을 하고 있어요.
어. 또 언젠가는 또 가야 되잖아요.
그대로.
그런데 그거 있으면 또 차가 무겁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좀 출력이 떨어지고 차가 힘이 없다고 봐야죠.
그러면 연비도 떨어지고 차도 무리가 가고 무리도 가고 열도 많이 튀고 배기가스가 덜 나가니까 열이 찐다고.
예, 예, 맞아요.
그거 그 배기가스로 나가는 매연을 에너지가 되게 해주니까 덜 막히고 차도 잘 나가고 연비도 좋아지고 차 성능이 달라져 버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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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차 때보다 더 좋은 차로 일 년만 타면 질이 나면서 카본 슬러지가 벗겨지면서 다시 그게 어떤 엔진의 겨, 부품의 결함만 없으면 좋은 쪽으로 가뿐다니까.
<laughs> 그렇죠.
예, 그게 뭐, 뭐, 백오십만 뛴 차도 한 필터 삼십 개 갈고 나니까, 한 육 개월 동안 필터 삼십 개 갈고 나니까 완전 차가 바뀌었다잖아요.
음, 저도 그래서 지금 이거를 유튜브를 계속 보다가 고민 고민 하다가 그냥 뭐 망설임 없이 오늘 시간도 나고 해서 일하다가 그냥 바로 왔습니다.
음. 너무 좋다잖아요. 음. 예. 예. 아이, 그래. 잘했습니다.
예,
한번 그 소원풀이를 한번 해봅시다.
예, 한번 해보고 분명히 좋아졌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왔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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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드디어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장시간에 걸쳐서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오일 필터. 아, 이 필터를 오천에서 육천 사이에 교환을 하면 나오던 카본이나 슬러지 이런 오염물질보다 밖으로 내보내는 게 많기 때문에 신차에 달면 평생 오일교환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중고차에 달, 장착하면 카본 슬러지가 많이 낀 차들은 이삼천 킬로미터 아니면 천 킬로미터도 못 뛰고 갈아야 교환을 해야 될 수도 있어. 왜 그러냐면 이 카본 분리 시스템이 엔진에 눌어붙은 카본이나 슬러지를 밖으로 빼놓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리고 필터를 어느 정도 교환하고 나면 그 인터벌이 길어져 갖고 오천 킬로미터, 육천 킬로미터 사이에 교환하면 최고의 성능이 나옵니다. 어떤 분들이 있어요. 필터 가는 게 귀-, 귀찮아 가지고 못 오겠다고 편하려고 달라고 했는데, 아, 귀찮겠다고. 근데 우리 그건 장착을 안 해봐서 모릅니다. 이걸 필터를 교환할 때마다 희열을 느낀다는 분이 계세요. 차가 너무 조용하고 너무 잘 나가고 연비도 살아난 걸 느끼기 때문에 자기는 오천 킬로미터에서 육천 사이에 무조건 교환을 하면 그런 반응을 느낀답니다. 그래서 이건 단순하게 그냥 오일 안 가는 그 개념이 아니고 차의 성능을 업을 시키는 겁니다. 어. 그래서 나파세나풍 파워 이 시스템 자체가 기존의 오일 교환하는 거하고는 개념이 틀립니다. 삼십구만 킬로 이상 운행한 볼보 사백오십만 원 원 쓰리 그 차가, 차가, 차주가 차가 두 대였는데 한 대 달고 너무 좋으니까 차 출고하자마자 바로 장착해갖고 근 사십만 가까이 운행을 했기 때문에 오일 한번 간다고 교환을 하러 갔는데 깜짝 놀라갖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갖고 차까지 기사한테 맡겨갖고 차가 여기 왔어요. 왜 그냐? 사 점 팔 킬로미터 나오던 연비가 사 점 이로 떨어졌다는 거예요. 뭐, 뭐 했는데 그러니까 사십만 가까이 돼가지고 오일을 이제 처음으로 바꾸는 거예요. 차 출고해가지고. 오, 에어컨이나 갈고 경유일타, 오일타가 볼보는 새 거거든요. 갈고 다 오일까지도 새 걸로 교환을 했는데 차가 무겁고 연비가 떨어지고 그래갖고 놀래갖고 전화가 온 거예요. 몇 탕을 뛰어도 그게 안 살아나더래. 그래가지고 제가 다시 업그레이드 좀 시켜줬는데 그거 왜 그냥 기존에 운행한 깨끗한 오일이 아주 윤활성이 극대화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표현을 한다면 자갈모양의 분자 구조가 모래 입자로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전화를 수도 없이 받습니다. 자기 딴에는 몇십만 킬로, 금 백만 킬로 뛰고도 운행, 어, 오일을 교환해서 상당한 기대를 갖고 오일을 교환을 했는데 차가 안 나간다고, 차가 더 무겁고 연비가 떨어졌다는 전화를 수도 없이 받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라파세나프 시스템이 필터 관리만 제대로 한 차들은 오일을 교환하면 오히려 더 시끄럽다, 어, 오히려 더 차가 무겁고 연비도 떨어진다고 얘기하고, 필터 관리를 제대로 안 한 분들은 쉽게 말하면 오염물질이 엔진 오일팬 안에 많이 있었던 차들은 필터를 당연히 관리를 잘 안 했기 때문에 새 오일을 바꾸고 나면 차가 당연히 조용하고 잘 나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걸 모르기 때문에 아무리 얘기를 해도 우리 차주님들이 잘 인식을 못하니까 제가 시킨 대로 한 분들은 상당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예, 라파세나프 파워 어, 십오 단계 이제 장착을 완료를 했는데, 어, 또 참 금방 이 녹화하기 전에 볼보 삼백오십만 원 전화가 왔어요. 우리가 여름에 달았는데 장착했는데 벌써 팔만 킬로미터 뛰었답니다. 일을 엄청나게 일을 많이 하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 저수대 쪽 브레이크 등이 잘 나갔답니다. 삼만 킬로미터 뛰는 동안에 열 개나 바꿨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전기까지 컨트롤 한다고 했잖아요. 전기 컨트롤하는 제품을 장착하고 나서 전기 담화가 안 나가고 있답니다. 삼만 킬로미터 뛰는 동안에 열 개나 교환을 했는데 지금 팔만 킬로미터 뛰는데도 한 개도 교환을 안 하고 있답니다. 예, 이렇게 전기까지, 그런 거 전기 담화, 라이트 담화 안 나간다는 소리도 여러 번 들었습니다, 제가. 예, 그러니까 참 이거 대단한 겁니다. 예, 한번 탑 내리고 한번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예, 쫙 밟아보겠어. 삼십사만 구천 뛰네. 쫙.
악셀 페달, 핸들, 핸들 잡아봐요. 진동이 있는가? 자, 핸들.
예, 예, 없습니다.
진동이 없어졌죠? 지금 열도 와, 완전히 받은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밟으면 막 시끄럽다고.
예.
우리 사장님 지, 집이 어디요?
저는 김해입니다.
김해.
예.
서울 쪽으로 올라가면 어때요?
그쪽으로 올라가려는 자리가 없는데,
아, 올라갈 일이 별로 없네.
예, 예.
아, 오케이. 근데 부산도 영하 오 도, 팔 도 막 그때 떨어질 때 되면 엔진 소리가 좀 꽁꽁꽁꽁꽁 하죠.
이제 떨어지죠. 그때 되면은, 그렇죠. 그렇죠. 통통통통통.
예, 그 소리가 없어졌습니다.
백고동 소리가 나죠.
예, 그 소리가 없어지니까 깜짝 놀라서 전화 와요.
네.
영하 이십 도에 망치로 때리는 소리가 났다 이거야.
음,
밤새 세워놨다가 새벽에 시동 걸면 막 망치로 때리니까 꽁꽁꽁꽁 소리가 났는데 그 소리가 어디로 달라났다고 놀라갖고 전화 온 사람도 있죠.
예.
예, 반응이 빠르죠.
예, 빨, 좀 빨라졌네요.
<laughs> 지금 사장님 디피에프가 막힌 상태라 청소라고 지금 떴다며.
예, 지금 청소하라고 깜빡깜빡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도 지금 연소, 매연이 연소가 돼가지고 배기가스가 잘 나간다고. 잘 나가니까 지금 부하가 없어지고 핸들이 가벼워진, 저, 저, 악셀 페달이 가벼워진 이유는 배기가스가 잘 나가니까 그래.
네.
배기가스가 안 나가면 압이 채 있으니까 악셀 페달이 무거운 거라.
음, 예, 예, 예.
뭔 말인지 알겠죠? 빨리 빠져나가고 싶어도 부하가 걸려있으니까 마후라 커터리에서 악셀 페달이 얄랑얄랑 해야지 승용차처럼 잘 나갈까요?
음. 아, 페달이 많이 이게 지금 부드러워진 것 같아 예민해졌어요.
유, 부드러워지고 유, 그리고 예민해지고 유격도 많이 올라왔죠. 유격이 올라왔을 거예요.
예, 예, 예.
또.
많이 올라왔네요.
한 천오백 밟아보세요. 천오백 고정으로. 유격이 쫙 올라왔을 거예요. 지금 전에보다는, 전에 천오백 밟으면 좀 깊이 발, 발바닥을 좀 펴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덜 펴도 지금 천오백 알피엠이 올라오죠.
한 천칠백 정도 밟았을 때의 느낌이 예전에는 천오백 밟은 느낌이에요.
네. 예, 그렇게 그만큼 이백 알피엠이 올라왔다는 얘기야.
그렇죠.
예. 됐어요. 이제 우리 사장님 돈만 벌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부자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생애 마지막 차잖아요.
<laughs> 그렇죠.
지금 몇 대째예요, 이게?
이게 다섯 대째입니다.
아, 진작 이십 년 전에 나를 만났으면 지금도 한 대 가지고 잘하면 한 대 갖고 지금도 하고 있을 건데, 그동안에 <laughs>
<laughs> 예. 그래, 그럴까 싶네요.
돈, 왜 차를 한 대 버는지 알겠죠?
예, 알겠.
차 한 대가 공짜라고 하는 얘기가 그 얘기야. 우리 사장님 유로식스 해갖고 차에 먹인다고 벌써 차 바꾼 사람도 있어요.
아이고, 골병 들고 있습니다.
예, 예. 아니, 벌써 유로식스를 두 번째 바꾼 사람을 봤다니까? 너무 애를 먹이니까 골병 들여갖고 오니까 안 되겠다고 다시 차 바꿔야겠다고 그래갖고 새 차 빼갖고 바로 온 사람들이 있어요.
안 그래도 골병 들었습니다.
왜 그냥 골병 들기 전에 차 골병도 들기 전에 빨리 이 새 차부터 달아야겠다고.
예, 그래서 저도 바로 왔습니다.
아, 잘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라파세나풍 파워 아, 십오 단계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아, 따끈따끈합니다. 아, 따끈따끈합니다. 아, 광고 스티커도 붙였습니다. 축 달린 차는 지도로 보시고 마시고 오세요. 사 점 오 톤, 오 톤 차들 너무 괴로운 전, 분들이 많고 전화가 많이 옵니다. 그런 분들은 빨리 오시면 참으로 공짜입니다. 이 차 한 대 공짜로 본다고 해도 안 믿어, 안 믿으니까 할 수 없어요, 저도.
그러니까 일단 겪어보고 나면은 느낍니다.
아, <laughs> 그래요.
예.
<laughs> 뭐든지 맛을 봐야 맛을 알지.
<laughs>
예, 예, 이렇게 해서 이백팔십 마력 유로식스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